강원특별자치도와 원주시는 반도체 소재 기업인 주식회사 지큐엘과 원주 공장 신설을 위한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지큐엘은 청주에 본사를 둔 반도체 공정장비용 소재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. 앞으로 반도체 공정용 부품의 수요 증가를 대비하고 안정적인 국내 공급망을 확보하고자 이번에 공장의 추가 신설을 결정했습니다.
지금 1차적으로 지금 실리콘 분야에 투자를 할 계획이 있는데요. 이 실리콘 파츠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잉곳 1차 가공까지 이 지큐엘에서 투자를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2차 가공 그리고 최종 세정 라인까지 투자를 한 다음에 다른 소재 쪽으로 이제 넘어가서 더 크게 성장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. 원주시의 이제 일원이 됐기 때문에 이 원주시하고 더 큰 이제 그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고요.
2024년까지 지큐엘은 원주 문막 농공단지 부지에 2,900여 평 규모의 실리콘 잉곳 제조 공장을 준공할 예정입니다. 이번 투자를 통해 원주시에는 약 200여 명의 직간접적인 고용 창출이 생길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지큐엘과 거래하는 반도체 기업들과의 연관 효과에 따라 향후 지역의 반도체 클러스터 형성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원주 김은재입니다.